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로사단이 카제로스 레이드 세컨크를 했는데요. 이번 영상은 레이드 중에 있었던 재밌는 장면들을 조금씩 모아서 만들어봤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오오오오오오오. 아이고 갔네.
아 쌍둥이 차렷. 아
너무 욕심 부렸어.
그러니까 그 전용색 안돼 캡제가.
근데 솔직히 쉴드 같은 필요 없겠는데?
실감 필요 없을 듯.
아니 근데 만약에 너만 살고 한 명 또 죽어 있는 상황이면 너가 들어야 되니까.
맞아. 그냥 너 들기 좀 그럼 내가 들까? 나 들어도 돼.
형 피해량 몇 억이야?
나 지금 2,200억.
들어가네.
좀 실망이네. 2,200억? 조금 실망이네. 일단 가자.
아니 내가 들어도 돼. 왜냐면 애초에 뒤에 못 넣고 뒤질 거면 필요 없잖아 실간이. <laughs> 어?
서로 보듬어 주자. 보듬어 주자. 보듬어 주자. Hey hey hey. 너무 toxic해.
방금 화가 아주 잔뜩 뿔이 났어 방금.
이빨 드러내기 직전이었어.
조심해줘. 근데 좀 실망스럽긴 하네. <laughs> 아니 내가 시작하자마자 브리핑했는데 이거는 좀.
두 번째 뜬다. 두 번째. 두 번째. 사슬. 시정.
안녕하세요.
아이고 죽었네.
아니 제가 아니 잠깐만, 제발 좀 들어보세요. 아니 제발 좀 들어보세요. 아니 변명은 들어줘야지. 변명은 들어줘야지.
자 여러분들 뚜띠가 왜 저가를 못하고 죽었는지 설명한답니다. 다들 착석.
와 다들 이 제대로가 맞네.
뚜띠 형 괜찮아. 뚜띠 형 그냥 잘하고 있어. 형은 최고야.
아니야 내가 불내가지고 지금 신경이 털리.
시정
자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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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뭐 방금 전태기지 다 까였어?
바로 그 격돌 좀 공유해줘봐. 어려워? 아니면 똑같아?
아니야.
저것도 동서남북 랜덤일 것 같기도 하고.
아 맞을 것 같아.
아 그랬을 수도 있.
보니까 사지선다.
뭐라고?
에?
아니야 내가 잘못.
왜
갑자기? 왜 뭘로 들었는데?
아니.
뭘로 들었어?
아 진짜 음지행동 진짜.
아 존지님.
진짜 쓰레기다.
아 미안해.
아 쫀정 여기 음지 아니라고.
쫀정 그렇게 가는 거야?
그런 대화를 평소에 하는 거야?
미안해.
아침이잖아.
격돌 자리는
역시 훈이밖에 없네.
너무 밖으로 안 줘도
아니야 좀 더 택틱화해. 우리 택틱화하고
할까?
가시죠.
지금 화장실 갔어 후니. 화장실 갔어.
게임에서도 똥 싸고 화장실도 가고. 아
푸짐하다.
그 죄송한데 저 무선 헤드셋이어가지고 똥쟁이 눌린 거 다 들렸어요.
아 왜 화장실을 왜 헤드셋을 끼고 가요?
이거를 바로 그냥 똥쟁이로 만들어버리네.
카멘 때도 화장실 가더니 카제로스 때도.
아니 아침에 일어나서 못 갔단 말이야.
후니 형 건강해.
아 그럼.
아 드립칠라다가 방금 음지여가지고 아 못 쳤. 너무 음지였어가지고 못 쳤다.
아 내가 받아줬을
아 그니까 아나 쫀정이.
정면.
쫀정이.
브리핑 해야 돼, 해야 돼.
자, 야, 너무 늦.
네?
아, 쏘리. 내가 근데 너무 늦게 떴는데? 미안하다.
올려보는 동안.
은지 형 담아둔 거 있지? 지금 말해.
아니야.
현재 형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는 얘기 해봐.
미안. 아 이거 진짜 진짜 미안하다. 오케이. 아 다음에 할게. 나도 이거 너무 좀 오랜만에 걸려서 내가 인지를
이걸 안 하는 내가 대신해줄게. 갑자기 형 퍼클하기 싫어? 아, 좀 실망이네.
아 진짜 집중하자. 퍼클 저 해야지.
형 메이플에서 일리움 같은 건 하니까 실력이 안 느는 거야.
너도 일리움이잖아 이 새끼야.
속이 뻥.
너도 일리움이잖아.
됐어?
아 나 갔다. 아씨.
까비.
예? 괜찮아.
뚜띠 형은 왜 괜찮아? 뚜띠 형 퍼클하기 싫어?
예?
김뚜띠 고신 속 워로드 엄뚜띠식 워로드 가라.
아. 그럼 망해요. 아.
넬라 거파 자결 끼고.
그래서 한 번 더 죽으면 형 애때려 찍자야. 언제 로다해.
네, 로사다 이래.
아 이거 되네.
된다.
이것도 피할 수 있긴 하다.
아 되네.
이거 뭐야?
아, 저 반격 같은데.
저 반격 같은데? 양옆은?
그치.
뭐예요? 그만 따라!
아니 뭐야?
뭐야 저거?
아니 이 새끼 보법이 달라.
진짜 얘 그냥 엇박의 신임 그냥. 근데 이거 뭐냐?
무력을 해보자.
이거 뭐냐고.
양옆은 뭔가 딱 봐도 가시딜 그 반격딜 같은데 그래서 백에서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
일단 그러면 옆구리에서도 몇 명 때려봐. 이렇게 톡톡.
그리고
그러니까 테스트 해.
한 대만 평타.
그
패턴 달라지는 걸 보자.
아 잠깐만.
안 돼?
바로 이거
이거 나야. 일단 있어 볼게.
끝에 가봐, 끝에 가봐, 끝에 가봐 뭐 있나?
양옆 반격 아님.
양옆도 반격이 아니야. 그러면 양옆으로 들어가야 되나 저 어그로가?
양옆에 뭔가 사람이 가서 뭔가를 해줘야 되나?
시간?
아, 야 양팔을 부셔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양팔 잡아.
아,
양팔 이렇게 부여잡고 하지마.
안 돌아가는 거야?
어, 안 박어로, 안 박어로. 그 짤처럼 만들어. 그 모코코 짤처럼. 태양이 형.
자 나옵니다.
야 크아 크아!
때려 때려 개 때려 개 때려 개 때려. 양옆에서 양옆에서.
빨리
들어가 들어가. 반대 한 명 왜 안 잡아?
반대쪽도 안박 걸어야지. 한쪽 팔이 프리하니까 하잖아.
아, 반대쪽으로 존나 때리잖아 나.
이제 리하자. 아니 난 쫀지 형 응원해.
진짜 개그 같네 이 상황이.
어?
왔다 가운데.
뭐야?
뭐 하세요? 때려달래. 백어택 둘러 때려.
개 때려 개 때려.
예?
이대로 400줄 맞다. 어 뭐야? 이거 깼다 깼다.
퍼클 나이스.
야 퍼클이다.
내가 밑줄 자전이다.
광폭 대도 그거 다 깎으면 돼?
음악에 지금 보고 있다가 당장 공지해. 당장 공지하는 거 아니면 우리 깨버릴 거야.
우리 자 무섭지 스마게 무섭지 지금.
자 들어가자. 우리 이거 안 고치면 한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이거를 실시간 패치해?
실시간 패치.
이거를 라이브로 패치해?
아니 근데 얘 왜 이렇게 오래 사라져 있냐?
안 나와?
왜 이렇게 오래?
저 뭐 혁하를 하면 딜탐이 있겠지.
때려진다. 때려줘.
어 뭐야? 어 뭐야? 어?
것 같아. 이게 다인 것 같아.
나왔다 이 자식. 본 모습을 본색을 드러냈구나. 점점 이대로 10시간만 박아서 저거 까봐. 380. 아! 아!
존지 때문에 퍼클 놓쳤다.
쫀지 형 퍼클하기 싫어?
아니 쫀지 형이 잘했으면 깼잖아.
아니 이거 한 번을 못 해주면 어떡해.
쫀지 형 영웅이 될 수 있었잖아.
방금 게
아, 나 있을 때 버그 걸리지 왜? 아, 나까지는 잡고 간 거야.
누구 한 명이 안 하는데? 누구지?
혜성이.
절대로 오늘 캡틴잭의 방송을 보지 마.
아씨.
뭔데? 그렇게 말하면 절대 봐야겠다.
절대로 보지 마. 절대 절대 오늘 보면은 일단은 확실한 거 오늘 클리어 못해. 그냥 무조건이야.
와 뭐야 이거 누구세요?
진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말을 함부로 놀리면 안 돼. 최소
아, 100만 원 주면 입는다고 입 털었다고?
지금 여러분 단가가 안 맞아요. 아 얘들아 게임하는데 지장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지금 지장이 너무 있어.
아니 내가 없다고.
무섭다 무서워.
모자에 버튼 뭔가 눌러보고 싶네. 버튼처럼 생겨서 뭔가 유튜브처럼 생기지 않음?
감사합니다.
재생 버튼.
누르면 재생될 것처럼 생겼어.
오케이,
1,000원은 좀.
네,
1,000원 좀.
여러분들이 룩 한번 보고 싶다고 하시니까 한번 예의상 한번 일어서 드릴게요.
아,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아. 근데 좀 귀여운데?
배에 힘 꽉 주고 있어. 빨리 가자 얘들아.
네, 영진아 모여 빨리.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저 나오는 거에 바로 가.
확실하게 하고 싶으면은 그냥 간판을 보고 하는 게 베스트인 것 같긴 하다.
그래도 되긴 해.
뜨는 도중에 걸리는데?
아, 뜨는 도중에 걸린다고? 그건 좀 억간데.
간판이 먼저야.
장판 판정이 먼저임 무조건.
아니,
그러니까 근데 뚜띠 형이 성공했대.
나
아니 못했다는 콜 들었는데?
못했다는 콜 들었어.
못했다고 들었는데.
말했지. 보트 안에 절대 못 간다고. 우리 아직 그 정도 아니야. 겸손해지자.
맞아, 태경이도 죽었잖아.
아직 모르는 우리가 모르는 케이스가 너 우리 아직 모르는 케이스가.
아니었어?
아, 근데 꺼누나 바로 그냥 태경이 형 갖다 준 거 좀 그렇다.
그러니까 좀 에바긴 하네 진짜로.
아, 그러면 여친 데리고 오든가.
예?
그러면 로사단에서 누가 나갈 건데 로사단에서?
뭐야, 누가 나갔으면 좋겠어?
그건 모르지.
어?
그건 모르지.
있긴 한가 보네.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나 빼고 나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
있긴 한가 봐.
신입생은 봐줘?
제트킥.
인정할게요.
님들아 빨리 고점.
왔어요?
인정할게요. 빨리 가자. 게임.
얘들아 빨리 와. 빨리 와 얘들아.
자 빨리. 자 이제 방송 켰으니까 범인 찾기 가자.
하긴요.
자 범인 찾기 가야지. 누구 때문에 못했는지 가자.
누구 때문에 퍼클을 못했는지 한번 보자고.
누구 때문에 퍼클을 못했는지 범인 찾기 들어가자.
어.
죽기만 해. 지금부터 그냥 적으세요 데스노트.
근데 그 있지 뚜띠 형은 워로드라서 곱하기 2다 알지?
뭔 소리야?
솔직히 인정할 걸 인정해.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 못하긴 했는데 저기가 진짜 잘한 거야.
저희가 너무 잘해.
진짜로.
저기 당연히 잘했지. 근데 우리도 존나 못했어?
아니,
그건 알지?
자 캡틴 잭님.
아 미안해 미안해.
저희 안 그러셔도 어차피 레이드 들어가면 보여요.
붕괴가 될 거니까.
예 보여요.
서포터.
내 거야 이 새끼야.
와 미친 사람이네 저거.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
아 김뚜띠 먹지 말라고!
아 잡혔어. 아!
보이시죠? 보이시죠 여러분 보이시죠?
아 잠깐만 나 집중이 안 돼. 아 잠깐만.
이런 식으로 하면
누나 나 힐 좀. 누나 나 근데 나 try 하면서 물약을 먹어본 적이 없는데 방송 키자마자 두 개를.
아 지금 집중이 1도 안 돼. 진짜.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아
여기다.
열려라!
불생존.
이거. 아 뭐해?
아니 재키창은 솔직히 재키창 곱하기 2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진짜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지금 소신발언 다 해도 돼? 재키창 너무 딜 욕심 내다 죽는 거 솔직히.
아니
나왔어.
아니
근데 나도 소신발언 해도 돼?
지금,
2-2에서 캡틴 잭이 제일 많이
드디어 방송이니까 드디어 말하는
진짜야.
드디어 내가 소신발언
2-2에서 캡틴 잭이 제일 많이 죽음.
드디어 오늘은 아니다.
2-1에서 그게 당연히 우리의 그 경험치와 집중력 그걸 깎아 먹어서 깎아 놨으니까.
내가 그래서 말했잖아 초반에 집중해야 된다고.
나도 소신발언 하나만 해도 돼 쫀지한테?
뭐야 말해 말해 말해.
너 미안하다.
왜, 말해.
아 진짜 미안해 하는 거 너 너무 싫었어 그거 쫀지.
너희가 족구했잖아 개새끼야!
이거 네가 죽였잖아. 그래서 저가 실패해서 네가 죽였잖아.
야, 내가 너 노플했다.
자, 저희 바로 try 가시죠. 자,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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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안돼, 나
제발. 나이스! 아, 나이스! 야, 2등이면 감지덕지다, 감지덕지야.
야, 2등도 잘한 거야.
어? 야, 밑줄 누구냐? 설마 재키창 아니면 아,
재키인가? 아, 방토라다, 방토라.
방토라지, 방토라.
자, 전분가, 전분가.
전분 가서 찾아.
나 아니야.
토라이네.
한번 적어봐. 궁금해.
구라치지 마 이제.
태경이 구라치지 마.
나 죽었어가지고.
잠깐만.
나 아니야. 나 뒤에서 개못해.
죽었어가지고.
설마 난가?
어! 재키!
야, 그럼 재키창이야?
설마 존?
존?
존지?
존? 아,
뭐야? 아니,
그냥 버그, 야, 버그야? 그냥 나한테 버그야?
뭔가 아니 합산 안 되는 딜이 있나 본데?
태경이 형 근데 태경이 형 저 딜 맞아?
그런가 보다.
확실해?
난 구라고, 난 구라고. 그럼 후니가 밑줄이어야 되는데 왜 밑줄이 아니지?
아, 쉴드 딜이 MVP 딜 안 BP에 합산이 안 됐대.
아, 쉴드를 빼서 그런가 봐.
아, 그럼 후에론 밑강이네.
밑줄은 후니입니다.
아, 근데 이럴 거면 워로드 빨리 좀 주지. 그냥 워로드 줬으면 우리 퍼클 했겠다, 근데.
아니 근데 솔직히 후니한테 지금 워블 줬으면 이미.
근데 그건 맞아.
아니, 7355인데 워블 받았으면 나 8천이야.
아니 근데 맞긴 하잖아.
예?
안 받고도 저 정도면 1등 했지 진짜로.
워블 받았으면 8천인데?
아 씨발 그러면 스트라이커 좀 어떻게 좀 해보라고.
스코가 왜요?
진짜 내가 어떻게 먹냐고. 다들 고생 많았어.
고생추, 고생추.
얘들아 쉬러 가자.
다음에 봅시다.
다들 푹 쉬고.
창술 연습 좀 더 하고.
예?
형 퍼클 할 거면은 다음엔 좀 더 잘하자.
창술 연습 좀 하자.
그러니까 DPS 좀 더 뽑아봐.
씨발 마씨발 아니 아 개새끼. 이 새끼들 진짜 나만 존나 갈구네.
아, 아니 캔트가 잘했어.